안녕하세요. A게임TV입니다. 지금 제가 불멸의 결정이 부족해가지고 저기 레이드를 좀 돌았습니다. 온라인 레이드에 들어가서 타락 1을 지금 돌고 있거든요. 물론 제 공격력이 되는 게 아니라 많은 분들 도움으로 제가 이제 깨게 되는데요. 여기서 레이드를 하게 되면 서버 지금 1서버밖에 없네요. 조금 전엔 2서버 분도 계셨어요. 그래서 1서버, 2서버 분들이 이렇게 모여가지고 이렇게 레이드를 돌게 되는데요. 굉장히 저 혼자서는 아마 잡기 힘들 정도로 강한 몬스터들 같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해서 불멸의 결정이 지금 많이 필요합니다. 저걸로 이제 장비를 좀 업그레이드 하려고 생각하거든요. 여기서 이제 획득이 가능한 부분이니까요. 네, 이렇게 제가 좀 때리면서, 오, 이번에 좀 많이 나왔네요. 일단 자, 이렇게 돌고 나서 그거부터 돌아야겠다. 콘텐츠에 오늘 월간고사 마지막 남았습니다. 스테이지 80 더 없어요. 월간고사 마지막 5단계 스테이지 80 돌도록 하겠습니다. 월간고사도 이제 조금 더 추가가 되겠죠. 예, 지금은 추가가 조금 늦어지고 있긴 한데요. 일단 언젠가는 또 요 부분도 해서 더 위로 위로 높이까지 올라갈 수 있도록, 네, 완료했습니다. 짜잔. 네, 완전히 클리어 했고요. 그리고 지금 제가 해야 되는 거는 가방에 보면은 장비입니다. 장비가 지금 신 1등급이 317개가 모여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태고 요게 가능한가 모르겠어요. 요거를 일단 승급을 하고, 와, 6만 개나 들어가는구나. 지금, 네, 이거 올릴 수 있는지 모르겠네. 태고 1, 2 되나 모르겠습니다. 한번, 뭐, 되나 안 되나? 오, 잠깐만. 25만 5천 개? 아우, 불멸 결정이 너무 부족한데요? 이거 안 되겠다. 컨텐츠 좀 더 돌아야겠다. 온라인 레이드. <laughs> 와, 이거 너무 많이 잡아먹는데요. 와, 어쩔 수 없겠죠? 와, 진짜. 너무 많이 잡아먹는다, 저거. 뭐, 감히 어떻게 할 수가 없네요. 오늘 체력 펜던트도, 제가 이게 200만 가량 bloodstone이 든다 하더라고요. 거의 한 200만 정도 저도 들어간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요걸 30을 맞췄습니다. 그 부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번에 새로 이제 나온 장신구 쪽에서 펜던트에서 천둥의 펜던트는, 와, 이거 강화 너무 안 됩니다. 이게 똑같은 확률이 3.7%인데 얘 엄청 먹었어요. bloodstone을 막 녹이는데도, 강화가 너무 안 됩니다. 3.7%라. 오늘 붉은 눈의 펜던트 이것도 저도 한 200만 bloodstone 정도 들어간 것 같습니다. 이제 max가 됐기 때문에 여기서 제작 들어가 가지고 펜던트에서, 와, 태고 4등급 장비가 있었어야 되는구나. 블러드스톤도 필요하고. 와, 이거 각성시키는 것도 쉽지가 않다. 아, 이거 비용이 많이 드네요. 야, 이거 뭘 할라 해도 전부 다 비용이라. 아, 이거 안 되겠다. 오늘 쟤는 올릴 수가 없겠는데요. 와, 쉽지 않다. 진짜. 어떻게 올려야 되는 거야? 온라인 레이드 다 뛰어야 될 것 같아요. 온라인 레이드 다 뛰고 오늘 안 됐고 내일 정도 하면은 태고 4등급도 먼저 만들어야 되고, 와, 태고 1등급에서 지금 제가 전용 스킬 마르스의 경로를 이제 2차 각성을 하려고 했는데, 와, 힘들 것 같습니다. <laughs> 그리고 정령 쪽에 보면 정령의 얘도 성장을 다 이만큼 했고요. 450 max 찍었습니다. 그러면 얘 또 승급시켜야겠죠? 예, 각성. 초월 시켜야죠. 초월 2마리 초월 시키고요. 또 얘를 초월 시키면은, 신 4등급 450레벨 얘를 더 또 성장을 시킬 수 있습니다. 없나? 뭐야? Max 450? 끝이야? 어? 각성. 에이, 각성하는데 26억 개나 들어가네? 와, 말도 안 돼. 와, 이거 진짜, 쉽지가 않습니다. 이 비용들이 너무너무 높아가지고요. 네, 요거 일단 재물 소환 상자 먼저 사용하고요. 와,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이거를, 와, 저거를 어떻게 다 하지? 이벤트 신수는 훌륭하다? 신수, 와, 이거 이쁘다. 아, 이쁘지만은, 예, 몬코인으로 바꾸고 뽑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면 뭐 하겠습니까? 다 이걸로 해가지고 뽑기 이렇게 돌리고요. 와, 뽑기 1등이 안 걸리네. 네, 뽑기 돌렸고요. 사신의 숲은 끝났죠? 예, 사신의 숲은 끝났고, 출석은, 예, 다 했습니다. 출석은 다 끝났고요. 아, 이런 것들 다 써가지고 비용을 좀 만들어야 되는데, 와, 쉽지가 않습니다. 너무, 너무, 너무 재료가 많이 필요해가지고, 예, 모두 사용. 업손에 2억 개. 아, 2억 개로 안 될 것 같은데. 그쵸. 어림도 없죠. 네, 지금 요것도 전부 다 썼습니다. 이것도 다 써가지고 버프를 전부 다 다시 채워놔야겠습니다. 와, 이 버프가 엄청 많아가지고 저는 이게 끝도 없이 쓸 줄 알았어요. 아, 아닙니다. 이게 <laughs> 한 며칠 방치했더만은 다 날아가가지고, 네, 이거 전부 다 이런 식으로 버프 다 사용하고요. 그럼 버프가 위에 18시간, 17시간, 아유, 얼마 안 되네. 아, 이게 빨리 2200레벨을 돼야 될 텐데요. 아, 2200레벨이 깡깡 멀었습니다. 자, 이거 그러면 태고, 이거를 강화하는데 비용이 이렇게 드는데 이걸 해야 되나 뭘 해야 되나? 아, 갈등이네요. 아, 예, 이거 각성시키겠습니다. 강해지는 것보다 체력이 문제죠. 체력에 요렇게 해서, 예, 이만큼 또 454레벨 23경이네요. 23경 지금 올라갔고요. 아, 펜던트 이 강화도 지금 해야 되고, 어휴, 할 게 태산입니다. 할 게 태산이야. 자, 캐릭터 쪽에 지금 원래 이제 스킬 쪽에 이제 그 스킬 포인트 단계인데 스킬 포인트도 다 올리고요. 컨텐츠 쪽에서는 탐험 월광고사 끝나고 디펜스, mimic, 소어 드래곤도 다 했고요. 천기 실험실 좀 할 건데, 천기 실험실 들어갈 때, 그 마그넷 쓰시면 안 됩니다. <laughs> 마그넷 쓰면 바로 즉사하니까요. 예, 마그넷 없이 이렇게 가서, 네, 자동사냥 이렇게 돌리면 될 것 같습니다. 아유, 뭐야, 벌써 죽었어? 아, 텔레포트를 쓰는 바람에 미치겠다. 예, 텔레포트도 끄고요. 아, 이거 참. 다시 들어가가지고 컨텐츠 들어가서 천기 실험실 입장하겠습니다. 아, 아직 167단계까지밖에 못 갔어요. 더 가야 되는데, 아, 이게 좀 올라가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자, 이게, 아, 타락한 엘사드 얘가 엄청 세네요. 와, 저 거의 죽질 않네요, 얘는. 자, 영혼소 획득했고요. 와, 큐그런트. 그렇지. 큐그런트 잡고요. 그 다음 로얄 비숍. 와, 체력 거의 안 단다. 아이고, 체력 거의 안 다네요. 와, 169단계까지 갔습니다. 아, 공격력이 더 높아져야 될 것 같아요. 이래가지고는 어림도 없는데요. 와, 자, 과제를 오늘 더 다시 또 완료하고, 아, 체력은 좀 어느 정도 올렸어요. 체력은 좀 지금 이 정도면은 좀 그래도 많이 버틸 수 있는 데까지 되는데, HP가 24경입니다. 24경. 저것만 제작으로, 고르디안 해머 다시 만들고요. 펜던트, 다 됐네. 태고 4등급만 있으면 되는데. 아, 아까 전에 괜히 강화했다. 태고 괜히 올렸네요. 태고를 4등급을 지금 만들 수 있을라나? 몇 개를 만들어야 되지? 4등급을 만들려면은, 풀면 1등급에 하나가 있으면 되니까요. 풀면 2등급이 3개 필요하니까 3, 2, 6, 7, 6, 6, 2, 12, 12개 만들면 되겠네요. 그쵸? 승급 12, 12 만들고요. 그 다음에 승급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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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급 됐습니다. 자, 태고 4등급 만들었죠? 그럼 제작 들어가서, 아, 각성한 붉은 눈의 펜던트 제작. 와, 블러드스톤 30만 개 들어갔습니다. 자, 그러면 또 갔으니까, 장신구에서 펜던트 들어가서 요거를, 나 붉은 눈의 펜던트 강화한 거 아니에요? 어? 아, 어휴, 순간 리프레시가 안 돼서 깜짝 놀랐습니다. 와, 나 돈 헛돈 쓴 줄 알았네. 100%니까, 네. 100%니까 강화하기, 자동 강화. 95%, 90%. 여기 자동 강화 초기화 확률이라든지 등급 감소 있을 때까지는 좀 기다려야죠. 초기 확률이 10%네. 와, 9, 5, 10. 한 12까지는 그냥 가자. 11, 12, 오케이. 13. 아, 13까지 갔었는데. 잠깐만요. 11. 초기화만 안 되면 되는데. 11, 12, 12. 아, 등급 감소 확률이 50%입니다. 12. 여기서부터는 촉진안과 강화 유지안을 써서 자, 올려보겠습니다. 시작. 뭐야? 강화 촉진안이 부족합니다. 아, 촉진안 또 사야 돼. 돈도 없는데. 촉진안 어디 갔어? 촉진안 max. 예, 촉진안 샀습니다. 자, 가방. 자, 자동 강화. 좀 올라가자, 올라가자. 자, 그 다음에 16. 자, 18까지 올라가자. 18까지, 제발. 어우, 진짜 안 붙는다. 각성한 붉은 눈 지금 16이고요. 와, 10%인데. 야, 그러니까요. 이게 확률이 보시면 10%도 굉장히 안 붙습니다. 18, 6%. 오, 20, 22, 24. 와, 웬일이래. 24%. 아, 24, 24레벨. 와, 아, 오늘 24레벨까지. 와, 90, 체력이 94경? 와, 체력이 94경이 됐습니다. 댓글로, 유튜브에 영상에 댓글로 달아주신 청아님께서 얘기해 주셨는데 800경에서 4000경까지 올랐다고 합니다. 그래서 각성한 눈물의 펜던트는 여러분들 꼭 올려야 되는, 예, 펜던트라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맞아. 그럼 이렇게 했으면 이걸로 해가지고 천개 실험실 돌걸걸. 아, 천개 실험실 공격력도 안 되지만 체력도 뭐 안 되긴 하네요. 아, 그래서 오늘 지금 94경까지, 와, 얼마야 정확하게. 오늘 체력이 98경까지 올랐습니다. 여러분들도 꼭 펜던트 강화를 해가지고 각성한 붉은 눈물 펜던트로 좀 더 수월하고 신나게 사냥을 좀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와, 이거 체력, 그러면 패스의 체력도 더 낮춰도 되겠다. 얼마까지 낮춰도 되지? 한 20%까지 낮춰도 되나? 안 죽겠죠? 20%? 20%까지 낮춰가지고, 네, 사냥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뭐 죽질 않겠는데요, 이렇게 되면. 와, 마치 엄청 강해진 듯한 그런 느낌이 드네요. 예, A게임TV였고요. 오늘은 이렇게 즐거운 펜던트 강화를 한번 해봤습니다. 항상 시청해주시는 많은 분들 정말 감사하고요. 천둥도 크리티컬 올려주니까 강화를 하겠는데 지금 블러드스톤이 361 361 bloodstone 남았습니다. 네, 요걸로 좀 어떻게든 좀 더 불려가지고 더 좀 영혼의 등불도 좀 강화하고 소환할 수 있겠죠. 강화하고 해서 더 강해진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A게임TV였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신 많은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처음 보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꼭 좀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